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산 진로 컨설팅의 심산 원장입니다. 오늘은 3월 초에 개강하는 명리적성학 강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경기도 군포시 이 현장에 오셔가지고 현장 강의를 수강하실 분을 위해서 안내를 해드리는 건데요. 3월 초에 개강하는 기초반과 심화반 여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초급과정 기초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 나서 그리고 중급과정, 고급과정 이 심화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6개월 완성의 초급과정 기초반에 대한 안내인데요. 3월 초에 개강하는 이 기초반은 심산 원장인 저와 그 다음에 이상인 선생님이 연합 강의를 합니다. 두 명이서 연합 강의를 하는데요. 이상인 선생님께서 주로 이론 중심으로 명리적 성학의 천간지지부터 일단 육친론까지의 이론 중심으로 강의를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수강생 본인이라든가 지인이라든가 가족이라든가 이런 실전사주에 대해서 즉문즉설 질의응답식으로 묻고 대답하는 free talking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이론 강의를 보완해서 살을 찌우는 이런 보충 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6개월 동안 기초과정이 3월부터 8월 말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초급 과정에는 일반 정규반과 특별 과외반 이렇게 두 개 반이 3월 초부터 진행이 되는데요. 우선 일반 정규반과 특별반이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일반 정규반은 주 1회 반은 같습니다. 예, 일반반도 그렇고 특별반도 그렇고 주 1회 반. 이제 정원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저희 학원의 일반반은 모두 15명 정원인데, 이렇게 소수 정예로 특별 과외식으로 과외 레슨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 과외반은 5명 정원이고, 그리고 차이점은 일반반은 매월 수강생에 한해서 한 명씩 가족이나 지인이나 본인 사주에 대해서 한 명씩 제가 강의 시간에 실전 통변식으로 그 사주를 풀면서 강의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특별과외반은 매주 한 명씩, 매주 한 명씩 수강생 본인, 가족, 지인 여기에 대해서 매주 한 명씩 이렇게 지인 사주를 풀어드리면서 강의를 하는 이런 차이점이 있고요.
자, 일반 정규반은 3월 8일 토요일에 개강을 합니다. 첫 수업을 3월 8일에 하는데요. 토요일 오전 9시 반부터 12시까지 2시간 반 동안 진행이 됩니다. 2시간 반 동안 기초반, 정규, 일반반이 강의가 되고요. 수강료는 택일 납부를 하시면 되는데 정규반의 6개월분 수강료는 150만 원이고 12개월 수강료는 260만 원인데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편의에 따라 가지고 택일 납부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초급과정 특별반은 방금 전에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3월 두 번째 주 12일, 일반반이 8일에 먼저 개강을 하고 특별반은 3월 12일 수요일 오후 저녁 6시부터 8시 30분까지 강의 시간은 마찬가지로 일반반이나 특별반이나 모두 150분 강의, 주 1회 2시간 반 강의입니다. 자, 특별과외반은 수강료가 일반반하고 차이점이 있는데요. 특별과외반은 3개월분이 150만 원, 6개월분은 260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택일 납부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아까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상인 선생님이 저의 수제자이면서 여기에서 약 3년 정도 저의 강의를 수강을 했고 지금 연양학당에서도 강의를 하고 계시고 여기 현장 강의에 이렇게 초급 기초반에 저와 같이 이제 연합 강의를 하실 분인데 어떻게 초급 과정 6개월 동안 커리큘럼 진도 강의를 어떤 스타일로 하실지 지금부터 이제 직접 이상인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약 10분 정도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나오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심산 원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기초 강의를 맡게 된 이상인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3월에 개강하는 기초 강의 할 때 제가 이제 심산 원장님과 함께 강의를 할 건데요. 기초 강의는 명리학을 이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저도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 명리학에 대해서 사주팔자 알고 싶은데 전혀 아는 것이 없고 나는 호기심만 가지고 있다. 그런데 공부는 너무 하고 싶다. 이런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도 이해를 다 하실 수 있을 만큼 원리에 입각해서 아주 기초를 친절하게 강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음양이론, 명리학의 기본이 되는 음양이론부터 해가지고 오행이론, 천간, 지지, 육친, 합충, 형파의 이론까지 3개월 혹은 6개월 과정을 통해서 심산 원장님께서 고급 통변 강의를 해주시는데 그 통변 강의를 이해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을 때까지 그 기본 이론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명리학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암기할 것이 굉장히 많다. 공부를 할수록 너무 어렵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암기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원리를 이해했기 때문에 다 통변이 되실 만큼 그렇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명리학을 조금 공부를 해서 난 중급 정도의 실력이다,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원리를 더욱 정리해서 다짐으로 인해서 그런 어떤 고급 통변 스킬까지 가는데 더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토요일 기초반과 수요일 여기 특별과외반이 있는데요. 그 기초 이론 강의를 하는 큰 틀에는 큰 차이가 없이 음양 이론서부터 육친론까지 차례대로 강의를 해드릴 거고, 특별 과외반 같은 경우는 앞에서 설명을 해주셨지만 좀 이렇게 인원이 소수이고 그리고 각각의 그런 알고 계시는 수준 정도에 따라서 맞춤으로 과외 형식으로 이렇게 제가 질의응답을 통해서 이렇게 더 세세하게 아마 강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3월 8일 개강하는 기초반서부터 심산 원장님이 수업하시는 그런 고급 통변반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저는 이론을 중심으로 원리부터 하나하나 하나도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와서 들으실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상인 선생님께서 강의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강의를 하실 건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요. 여기 이제 기초반 같은 경우에 왜 이제 심산 원장인 제가 기초반에서 이렇게 연합 강의를 하게 됐냐면요. 보통 이렇게 이제 이론 강의만 하면은 천간지지부터 뭐 지장간이라든가 합충형파라든가 육친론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성급하게 이제 빨리 배워서 통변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이론 과정에서도 실제 사주하고 접목을 해서 묻고 대답하고 본인이나 가족이나 이런 사주하고 이렇게 되면 기초도 다져주고 이걸 바로바로 이제 실전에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론만 쭉 공부하고 또 나중에 이제 실전을 하려니까 이게 연결 고리가 잘 되지 않아서 그래서 아마 이렇게 이론 플러스 실전 강의를 이렇게 연합 강의를 하는 초급 기초 과정은 아마 우리나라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기초반, 초급반에서도 이렇게 융합 강의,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어떤 강의가 돼도 융합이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단 3월 초에 개강하는데 문의가 뭐 수강 문의라든가 등록하시는 분이 요즘 이제 저번에 공개 강의도 했고 재능기부 특강도 했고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기 때문에 일단 초급 과정이고 중급 과정이고 마감되기 전에 등록을 하시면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중고급 심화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초급 과정이 이제 6개월 완성이라면 중급, 고급 심화 과정은 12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개인에 따라 가지고 뭐 이것을 창업을 철학관이라든가 사주카페라든가 상담소를 오픈하실 분은 12개월 이후에 또 이제 이렇게 수강하시는 분이 계속 수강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예, 2년, 3년씩 수강하시는 분이 있는데 중고급 심화 과정은 심산원장 제가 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초과정은 이상인 선생님의 이론과 심산원장의 실전 얘기 융합 강의가 되고, 심화 과정은 이제 심산원장이 지금 유튜브에 나오는 여러분이 많이 보신 이렇게 즉문즉설 질의응답식으로 이렇게 이제 모든 반이 진행이 되는데요. <clears throat> 중고급 과정의 일반 정규반이 3월 초에 개강을 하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기초반이나 정규반이나 일반반은 정원이 15명입니다. 주 1회 반에 15명. 자, 중고급반은 3월 8일 토요일 개강하는데, 자, 기초반도 3월 8일 토요일에 개강하고 오전 9시 반에, 중고급반은 오후 2시부터 4시 반, 오후 2시부터 4시 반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15명 정원인데 벌써 13명이 등록을 마쳤기 때문에 이제 자리가 두 좌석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마감되기 전에 등록하실 분은 마감되기 전에 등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날 시간이 안 돼서 부득이 이제 다른 요일에 오시고 싶다 하는 분이 간혹 계시는데, 그러면 진행반에 중고급 심화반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반이 4개 반이 있습니다.
화요일반 오전 오후반, 오전반은 9시 반부터 12시, 오후반은 2시부터 4시 반인데요. 요거는 기존부터 계속 강의하는 중고급 심화반이고, 그 다음에 일요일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전반은 9시 반부터 12시, 오후반은 2시부터 4시 반인데, 여기는 지금 현재는 마감이 됐고요. 화요일 오전 오후반도 거의 마감이 됐는데 아마 한 명 정도는 티오가 있을 것으로 지금 알고 있는데, 일단 여기 정규반 개강하는 반은 토요일 오후 2시 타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학원 모든 그 수강료는 정규반은 같습니다. 기초반이나 심화반이나 수강료는 6개월분은 150만 원, 12개월분은 260만 원, 정규반 수강료는 기초반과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택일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강에 대한 또 궁금증이라든가 이 밖에, 그 다음에 등록이라든가 뭐 마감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문의는 제가 강의와 상담이 워낙 바쁜 관계로 일단 여기 이제 제 연락처가 있지요. 연락처는 이제 문자로 우선 주시면 제가 이제 상담과 강의가 없는 시간에 바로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3월 초에 개강하는 초급과정 기초반과 심화반, 개강반과 기존반에 대한 안내는 요거로서는 마치고, 저는 항상 그 말씀을 드리지만 양두구육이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좋은 새는 나무를 가려서 앉는다는 뜻이지요. 스승과 제자도 이 양두구육의 이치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자가 스승보다 낫다라는 청출어람과, 그리고 가리키는 사람과 배우는 사람이 같이 성장하고 발전하자라는, 서로 윈윈하자라는 교학상장이라는 말을 저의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3월 초 개강하는 명리적성학 이 현장 강의 반에 맑고 아주 맑은 기운의 좋은 분들과 소중한 인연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심산원장의 명리적성학 기초반 심화반 3월 개강에 대한 안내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